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이제 요것만 배우면요, 우리 이제 읽을 수 있는 법칙은 다 끝나요. 어, 딱 하나, 묵음이 딱 하나 빠진 게 있는데, 크, 어, 프죠. 근데 이게 묵음이에요. P가. P가 묵음인 거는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묵음이에요. 뭐가 묵음이라고요?
P.
예, 이게 찬장이라는 건데, cupboard가 아니라 요가 묵음이에요. 그래서 크, er, board, cupboard, 크, er, b, r, d, cupboard.
어.
어떤 게 묵음이라고요?
P.
예, P가 묵음이에요. P는 헷갈릴 게 없어요. 단 하나밖에 없어요. 묵음이. Cupboard.
Cupboard.
Cupboard 아니에요. Cupbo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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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외가 있어요. 자, 맨날 매번 그랬죠. E가 있으면 I, E, O는 무슨 소리 난다 그랬죠? 장모음, 알파벳 소리 난다 그랬죠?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Apple. 이 애플이 이 에 때문에, 이 E 때문에 얘가 A 발음 나는 거 아니에요. 요 사과 하나만큼은요. 자, 봐봐요. L 뒤에 모든 글 뒤에는 읽어요. 근데 L 뒤에 E가 있다면, 자, 이건 그냥 으, 이, 이 발음 없고요. 으라고 이게 읽고요. 여기 안에 장모음이 있어도 변하지 않아요. 이 앞에 L이 있다면. 그래서 안 그러면 에이프 그래야죠.
네.
어.
네.
Apple.
Apple.
P가 두 개면 짧게 할까 길게 할까?
길게.
P 그렇게 apple.
Apple.
자, apple 맞지?
아니요.
Apple. 요거 예외가 있어.
네.
자, 우리나라도 예외 있는 말 있지?
네.
영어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apple 아니고 apple.
Apple.
그 다음에 이 E가 원래는 뭐예요?
E.
E가 원래는 뭐예요?
에.
에죠. 근데 예외가 있다 그랬죠. 오늘 예외돼 있는 거를 배우는 거야. 예, 예외만. 읽는 법칙으로 설명이 안 돼. 우리나라 것도 있지. 있잖아. 그러지. 먹었어? 그러지. 먹었어인데. 얘가 I 통째로 읽으세요. 눈, eye.
I.
몇 개 안 돼요. E가 에지만 I라고 불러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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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거기 현지인들도 몰라요. 왜 그런지. 왜? 이 영어라는 게 미국, 영국 다 여나라 저나라 사용해서 흘러내려온 게 합쳐져 있어 그냥 우리 이걸 눈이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한 것뿐이야. I.
I.
그러니까 이건 통째로 읽어야 돼. A 아니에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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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것도 아인가? 아니에요. Eraser.
Eraser.
<laughs> Eraser.
Eraser.
짜증나죠? E, R, E, S, R. 그냥 이, 이, 이 발음 나요. 왜 그러는지는 현지인도 몰라요. 그냥 서로 이렇게 읽자라는 약속이야.
Eraser.
Eraser, I, Apple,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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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e, I, Eraser, Cupboard, Cupboard.
Eraser. I. Apple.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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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e. I. Eraser. Cover. Cupboard.
얘는 이 앞에 뭐가 있든 뭐하든 이렇게 돼 있으면 변하, 변하지 않는다고 그때 한번 배웠지, 짧게.
네.
이것 또한 자, 외로운 모음이라고 해. 그냥 외로운 모음. 그냥 읽어야 돼. 원래 이제 이거 배워서 쉽겠지만 그래도 되새김질. He, she, we, be, me, he, she, we, be, me, so, go, no, so, go, no.
He. She. We. Be. Me. He. She. We. Be. Me. So. Go. No. So. Go. No.
A가 애지만 혼자 놀고 있으면 어. 알겠죠? I가 혼자 이지만 혼자 놀고 있으면 그냥 I.
I.
혼자 있으면 그래요. 어?
네.
혼자 있으면 여럿이 놀면 괜찮은데. 자, 어, er, I, er, I, er 아니야.
어. R. I. R.
Er, I, so, go, no, he, she, we, be, me, X, apple, I, eraser, cupboard, cupboard.
R. I. So. Go. No. He. She. We. Be. Me. X. Apple. I. Eraser. Cupboard. Cupboard.
호연이.
Cupboard. Eraser. Eyes. Apple.
Eyes 없잖아.
I.
Eyes는 요게 eyes야. 여기다 s가 더 들어가야. 눈이 두 개 있어야 eyes죠. 어? 너 눈 하나지?
네.
내가 눈들 해놨으면 eyes인데 눈들 안 하면 eye야.
I. Apple. X. He. She. We. Be. Me. So. No. Go. So. O. I.
자, 음, 동관이.
Cupboard, eraser, I, apple, X, he, she, we, be, me, no, go, so, o, I.
여기는 있었네. 그제?
Cupboard, eraser, I, apple, X, he, she, we, be, me, so, go, no, o, I.
솔직히 말해. 아주 쉽지, 이제.
네.
우리 두 달 전에는 이거 어려워서 안 어려워서?
어려웠어요.
근데 정말 쉬워, 안 쉬워? 농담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쉬워졌어요.
말도 못하게 쉽지?
네.
영어가 쉬운 게 아니라 그만큼 니들이 노력을 했다는 거야. 많이 봤다는 거야.
자, 요것만 있으면 다 글이 써지는 거야. 모든 이름, 자기 이름 조금 있다가 자기 이름 쓰기 하자. 하이면 하, 히읗으로 시작하는 걸 모두 다 집어넣는 거야. 그러니까 하에다가 으크를 넣으면 학, 학. 하에다가 은를 넣으면 한. 하에다가 을를 넣으면 헐. 하에다가 음 넣으면 함. 하에다가 프를 넣으면 hop. 자, 우리는 만약에 합도 피읍이 있고 비읍이 있지만 영어는 그런 거 없어. 그래서 비슷한 발음이면 집어넣을 수 있어. 알았지? 소리 나는 비슷한 발음이면 다 맞는 거야. 그래서 하에다가 응을 넣으면 항 해서 항. 하에다가 에, 자, 하에다가 에를 넣으면 하.
Quiet.
이해 갈까? 최효제 할 때 제자가 어, 이자인지 아, 이가 제자인지는 우리 어, 한국어로는 그게 중요하지만 영어로는 그걸 못 만들어. 최대한 가까이만 나오면 돼. 그래서 찌, 아, 그래서 제, 어? 찌, 앙, 장, 쪼. 만약에 쪽 그러려면요, J를 두 번 쓰면 되겠어요. J를 두 번 쓰면. 그래서 조, J, J, O. 쫑 그런다면 J, J, O에다가 N, G만 붙으면 응 하면 쫑 되겠지? 응. For example, 다른 거 보여줄게. 자, 예를 들어 내가 강씨예요. 그러면 가, 그, 아에다가 응만 붙이면 강, 강. 김씨면 어디 갔니? 김이. 김이면 그에다가 이에다가 음, 김 해도 되고요. 자, K가 끄죠. K에다가 I에다가 음을 넣어도 돼요. 비슷한 발음을 갖다 붙이면 돼요. 지금 우리가 가나다라 마바사 그거 다 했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번 글을 써보자.
금방 니들이 확 떠들었지? 응. 누가 읽을, 누가 할까요? 규린이? 응.
야,
이야, 이야, 저, 영, 점, 야, 조영점.
저, 영, 점,
어? 얼마나 떠들었으면 내가 그랬을까 봐요.
이야.
어? 자, 자, 이거 읽어보세요. 다 같이 시작.
이열,
을, C,
C,
거,
그, 얼, 시구. 어? 얼마나 떠들었으면 내가 이럴까요? 야,
야,
이야. 이야.
심쉬고, 야,
이야.
야, 조영종,
조영점 means quiet, right? 자, 이름을 써보자.
예.
자기 이름을 배운 대로 한번 써보는 거야. 알았지? 자, 호연이 빨리. 규리. 아니, 봐봐. 딱 여기서 넘어오지 마세요. 딱. 동간이 밑에. 동간이 밑에. 그 밑에다가. 보세요. 규린이 다시 쓰세요. 글씨 이렇게 적으면 아무도 못 봐. 글씨 이렇게 크게 써요. 자, 이게 뭐예요?
최,
최,
쉬, 에. 여기는 호, 이,
호,
이, 이연, 연,
을, 채, 홀, 연. 여긴 누굴까?
김,
여기 잘라야 되겠네.
김, 김, 동, 콴,
김, 동, 관. 여기는
추,
최,
호,
홀, 훌, 제.
제,
여기는
킹,
규, 린. 자, 김을, 야, 나는 김을 G로 썼는데 규린아, 너는 김을 K로 쓰니 그거 따질 필요 없어. 우리는 막 이런 거 또 있어요. 이런 해, 이런 해, 이런 글씨, 해. 그죠?
네.
이런 것이 다 있지만 영어는 없어요. 그냥 최대한 우리의 발음에 가까운 발음을 만들면 돼. 알았지?
네.
어, 읽어볼까? 시작!
최, 호, 연, 관, 동, 김, 최,
최, 호, 연, 관, 김, 최, 호,
효,
제, 효, 제,
효,
제, 김,
김,
킴, 큐, 리.
규, 린. 규가 뭐 S같이 생겼죠? 똑바로 써야 돼. 자, 우리 십 강이 여기에서 다 끝났어요.